따라따딴. 오늘도 찾아와 버렸어요. 도스패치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오늘도 일주일이 벌써 지나버려서 도스패치의 시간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빠밤! 자, 일단 ASL 시즌4 팔 강 C조 D조부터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 벌써 이게 시즌사 팔 강이 또 C조 D조가 끝났어요. 그래서 뭐, 와, 벌써 사 강이 돌입하기 바로 일주일 전인데, 이번 C조 D조는 과연 어떻게 결과가 나왔을지 궁금하지요? 저도 궁금합니다. 아주 아주 궁금하고요. 자, 그래서 일단 C조부터 가볼게요. 어, 김택용 대 박준오. ASL 시즌4 팔 강 C조의 결과는?
준호가 내가 게임을 보려고 해도 방송을 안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얘가 뭘 할지 뭐 모르겠어요.
네.
어제 뭐 클럽을 갔다 왔는지 술을 먹었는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아 되게 긴가민가해요.
네.
골드러시에서 지금 체제
치즈 러커로 나왔어야 되는데.
교전
아니 교전 중에 그런 아이디어를 낼 수 있는 선수가
아, 지지에
체제
벌떡 달려오고 있습니다.
예.
질러 난입하겠는데요 이거.
예.
들어가서 overlord 치즈.
돈이 없어요. 저기가 오버로드가 싹 다 잡혀서.
오버로드가 끊겼습니다. 이렇게 압도적으로 장점이
네.
여긴 거세요.
다 잡고 체제
치즈. 아, 이게 뭐죠?
저그전 최강전 최고의 프로토스 김택용 선수 오늘 완벽한 프로토스의 모습 보여주면서 사강 진출의 김택용.
완벽한 프로토스였다기보다도 완벽한 김택용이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이렇게 근데 쉽게 이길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어, 저도 좀 얼떨떨하네요.
네, 정말 압도적인 경기력이었는데 오늘 잘 된 것과 안 된 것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뭐 잘 된 거, 뭐 안 된 거라기보다는 제가 그냥 다크 빌드를 준비했는데 그거에 대한 대비를 좀 준호가 많이 못했고 긴장을 좀 많이 해가지고 좀 많이 당한 것 같아요. 이제 사강전 진짜 결승, 결승전처럼 준비할 거고요.
네.
오늘 좀 바람이 많이 불더라고요. 이번 가을의 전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야, 네, 축하드립니다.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승자 김택용 선수까지 만나봤습니다.
료가 넌 신이다. 남다른 각오의 택신. 김택용의 압승. 마녀 토스의 위험을 보며 가을의 전설까지. 자, 사실 저그 대 토스 이제 오 판 삼 선승제를 하면은 보통 이제 저그가 많이 이기기도 하고, 이제 토스가 이기더라도 스코어가 뭐 삼 대 영은 잘 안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삼 대 영으로 압승을 거두면서 그것도 경기력도 정말 첫 판부터 세 번째 판까지 완벽한 경기력을 선보이면서 압승을 거뒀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뭐 택신이 삼 대 영으로 사 강 진출하게 됐고, 뭐 제가 이거를 해설을 했지만 정말 저도 보면서 같은 토스 유저잖아요. 같은 토스 유저인데 보면서 와, 정말 사람이 이렇게도 저그전 잘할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했고, 택신이 현재까지는 가을의 전설을 이룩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과연 김택신이 가을의 전설을 이룰 수 있을 것인지 많이 기대가 되기도 하고, 진짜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자기 트레이드 마크인, 아, 트레이드 마크인 커세어 다크로 다 이겨버렸거든요. 다 이겼고 맵도 받쳐주지 않은 상황에서 정말 이기게 됐는데, 사 강에서는 뭐 이영호든 박성균이든 무조건 테란전이거든요. 하지만 요즘에 또 택용이 같은 경우가 스폰빵, 스폰빵 전적에서 테란전이 진짜 괴물이에요. 뭐 저그전도 괴물이지만 테란전도 정말 괴물이고, 그래가지고 정말 사 강에서 이영호를 만나든 간에 박성균을 만나든 간에 재밌는 매치가 나오지 않을까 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정말 재밌는 전략 같은 게 나올 것 같아요. 나올 것 같아서 과연 김택용이 이번 시즌 가을의 전설을 이룩할 수 있을 것인지 많이 지켜봐 주세요. 도튜브로 경기 봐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C조는 김택용이 삼 대 영으로 진출하게 됐습니다. 사 강에. 이제는 D조를 한번 봐볼게요. ASL 시즌 사 팔 강 D조의 결과는, 자, 일단 이영호 대 박성균. 아, 테테전의 이영호를 오 판 삼 선에서 이겨야 된다. 이거는 좀 쉽지가 않거든요. 테테전의 이영호는 삼 판 이 선도 이기고 힘들고 단판도 있는데 오 판 삼 선이라 힘들거든요. 그래서 일단 한번 결과를 봐도, 보도록 할게요.
컨디션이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꼭 올라가서 예, 잘하고 싶네요.
네. 이제 일요일 날 방송 안 켜고 계속 연습을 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 네.
어떤 선수랑 연습을 하셨나요?
아, 예, 김성현 선수하고 몽군 선수하고 둘이 열심히 많이 도와줬고요. 그 테테전이다 보니까 어, 제가 손도 별로 안 좋고 해서 게임을 많이 하는 것보다는 쉬면서 계속 시뮬레이션 그려서 머리로 게임을 많이 했어요.
네. 오,
자, vulture였지만 예, 소수의 골리앗으로 잘 막아냈는데 문제는 아,
예.
예, 이제 하나가 좀 나왔습니다만 레이스에게
레이스까지.
그리고 예.
거기다가 cloaking까지 개발이 되셔가지고 취재!
지제. 예.
그렇죠. 이 속도 보세요. 풀악셀이에요.
예, 이
네.
자, 바로 들어갑니다.
속도를 막아내면
아,
취재!
아, 지제.
취재.
저 뚫으러 갑니까?
그러니까 선택한 게 오른쪽!
뚫으러 가요. 뚫으러 가요.
예.
뚫으러 가요.
선택한 게 오른쪽!
자, 문제는 언덕
자, 여기서
예.
테크거든요.
찍어 눌러야 되거든요.
자, 오른쪽.
언덕 위쪽.
자, 예.
일꾼까지 활용한 공격이기 때문에
자리 잡고
자, 빨리 녹여야 됩니다.
자, 왼쪽에 있는
왼쪽에서도.
왼쪽에서 같이 나와서 잡아봅니다.
병력이 덮칩니다.
밀봉!
밀봉에서 포장해버렸습니다.
취재!
아, 지제.
취재.
강력한 우승 후보 이영호 선수와 일 경기, 이 경기, 삼 경기 승리를 따내면서 삼 대 오로 깔끔히 사 강 진출 이뤄냅니다. ASL 내에서 테란전 십 연승.
어떠신가요?
어, 예, 일단 <clears throat> 올라와서 기쁘고요. 어, 꼭 올라오고 싶었는데 어, 정말 기쁘네요.
네.
예.
기쁜 거 맞아요?
<laughs> 네, 기뻐요.
<laughs> 네, 목표가 사 강이 아닐 것 같은데, 네.
예, 어, 이번 시즌 목표는 일단 사 강이었는데 어, 쉽지 않을 거라고 예상했는데 생각보다 잘 올라와가지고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오, 네.
무엇보다 또 이제 사 강에서 어, 정말 잘하는 이제 또 택용 형이랑 하니까 기대돼요, 벌써.
우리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이 정말 많잖아요.
네, 아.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예, 일단 응원해주셔서 진짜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laughs> 이번 시즌 사 강이 목표라고 그랬는데, 어, 이제 수정해가지고 삼 연속 우승은, 사실 지금에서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삼삼삼은 저밖에 도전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리고 골든 별풍선을 만들어준다는 소문이 약간 들려가지고, 어, 더 동기부여도 많이 됐고요.
어, 네.
이번 시즌도 꼭 진짜 택용이 형이랑 멋진 게임에서 승자는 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삼 연속 우승까지 이제 두 명. 강호 박성균을 삼 대 영으로 제압하며 간단히 승리. 이제는 신계대장이다. 자, 일단은 진짜 사 강에서 빅매치가 성사됐어요. 김택용 대 이영호, 이영호 대 김택용. 와, 진짜 결승전 같은 매치죠. 진짜 오랜만에 둘이 오 판 삼 선을 붙는 것 같은데, 와, 오늘 제가 사실은 영호를 보고 왔거든요. 영호를 보고 왔는데 저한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형한테 스폰빵 많이 찾아갈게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예, 약간, 약간 그때 등 뒤에 식은땀 났는데, 좀 뭐 도와주긴 할 거예요. 필요하다면 도와주긴 할 겁니다. 할 건데, 이게 사실 영호가 너무 잘해가지고 좀 제가 도움이 될까 하는 게 좀 생각이 있어요. 생각이 있고, 이번에 영호가 우승을 하게 되면은 삼 연속 우승, ASL 시즌 사인데 삼 연속 우승을 하게 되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아까도 말했지만 골든 별풍선, 골든 별풍선이 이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골든 마우스처럼 금으로 만든 별풍선을 삼 회 우승하면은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거 받게 되면은 진짜 골든 마우스도 있고 금배지도 있고 골든 별풍선도 있고 참 대회란 대회에서 차지할 수 있는 그런 명예는 다 차지하는 거기 때문에 참 대단하고, 이번에 우승하게 되면은 우승 상금만 일억, 우승 상금만 일억이거든요. 그리고 사 강은 좀 제가 좀 기대되는 게 뭐 둘 다 잘하는 선수, 선수인 것도 있지만 제가 가장 기대하는 큰 이유는 뭐냐, 그 이영호든 김택용이든 폼이 최고조예요. 둘 다 폼이 최고조라서 진짜 둘 다 십육 강, 팔 강 거치면서 무패였거든요. 무패였고, 그래서 과연 누가 이길지. 그리고 일단 맵은 나왔습니다. 글래디에이터가 일 호 경기예요. 그래서 정말 이 두 선수의 진정한 실력 대 실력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택신 대 갓, 진정한 천상계 신계 배치, 이번 주, 아, 다음 주에, 다다음 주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서 영호가 삼 대 영. 근데 이게 사실 오늘 영호 봤을 때 영호도 그런 말 했어요. 일단 사, 그 팔 강에서 성균이랑 게임을 할 때 자기가 되게 불리했대요. 불리했는데 이제 뭐 약간 그런 말 했어요. 성균이가 자기한테 살짝 쫄고 있는 것 같다고. 그래서 살짝 쫄고 있는 것 같다고 해서 삼 탱크밖에 없을 때 뚫지 않은 거 보고 자기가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왜냐면은 영호도 그렇고 성균이도 그렇고 같은 위메이드 팀이었잖아요. 근데 원래 같은 팀에서 게임 해봤을 때 많이 져보면은 좀 심리적으로 압박이 올 수밖에 없어요. 그 내가 충분히 유리한 상황인데도 아, 이거 가면 막힐 것 같은데? 이거 뭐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 진짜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성균이가 약간 좀 심리적인 위축도 있지 않았을까. 정말 잘하는 테란인데 삼 병은 좀 약간 좀 심리적인 부분이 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아쉽게 팔 강 탈락을 했지만, 어, 영호가 사 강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D조까지 팔 강 모든 매치가 끝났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다 이렇게 매치가 나왔어요. 이제 정해진 탑 사. 과연 어떤 결승 매치가 이루어질지 도튜브와 함께 하세요. 자, 일단은 사 강 이렇게 해서 시월 이십구일 일요일 일곱 시 저그 대 저그 임홍규 대 조일장. 자, 시월 삼십일일 화요일 일곱 시 김택용 대 이영호. 근데 여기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네 명이 가장 좋은 매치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뭐냐면은 일장이와 영호의 위치가 바뀌었으면은 사 강이 좀 더 재밌지 않았을까.
하는 느낌이 있거든요. 왜냐면은 임홍규 대 이영호, 김택용 대 조일장, 정말 재미있는 오판 삼선 두 개가 나올 수 있었는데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자, 일단은 결승은 무조건 동족전이 아니에요. 최소한 최소한 동족전이 아니기 때문에 정말 재밌는 매치가 될 것 같고, 사 강에서 이제 최고의 빅매치 김택용 대 이영호, 이거는 진짜 이번 아니면은 오판 삼선에서 이 매치를 언제 볼 수 있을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꼭 이십구일이든 삼십일일이든 본방사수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바로바로 도튜브에 업로드가 될 거기 때문에 어, 어? 아, ASL 놓쳤다! 이러시면 바로 도튜브 검색하셔서 보시면은 도재욱의 명품 해설과 함께 관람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잉어킹 구성훈 납치당했다. 어! 큰일났어요. 잉어킹이 납치당했습니다. 구성훈이 납치당했다. 논산훈련소로. 이십삼 일 팔십구 년생인 구성훈은 결국 군대를 미루지 못하고 김수현과 함께 논산훈련소로 입대, 육군으로 복무하게 되었다. 부디 몸 건강한 이십일 개월 되길 바란다. 자, 일단은 현역으로 입대를 했어요. 현역으로, 현역으로 입대를 했고 팔십구 년생, 저랑 친구입니다. 스물아홉 살인데 이제 군대를 갔어요. 이제 자대 배치 받으면은 서른 살일 거예요. 근데 서른 살인데 이제 선임들이 어린 사람들이 많겠죠. 그래서 <laughs> 나이를 이제 많이 먹고 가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숙소 생활을 해봤기 때문에 적응을 잘할 수 있어요. 실제로 김봉준이 했던 말, 해병대보다 스포키즈 숙소 생활이 더 힘들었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이렇게 숙소 생활을 해봤기 때문에 좀 적응하기 좀 편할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뭐 입대를 하게 됐는데, 뭐 공지사항을 보니까 이제 군대를 갔다 와서도 비제이를 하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더라고요. 그래서 어, 갔다 오게 되면은 뭐 스타 비제이보다는 종합게임 비제이가 되고 싶다 하는 공지도 남겼고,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다 이런 말도 많-, 많았고, 그래서 뭐 정말 제 친구인 성훈이가 군입대를 가게 됐는데 몸 건강히 제대했으면 좋겠습니다. 충성! 바로! 아, 그래서 제 친구 성훈이가 국방의 의무를 성실하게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권혁진 통산 이십칠 호 방송 은퇴. 아, 제 친한 동생인 혁진이가 방송을 은퇴했습니다. 혁진이 또 한 번 은퇴 선언을 했다. 하지만 잦은 복귀로 신빙성은. 자, 일단은 혁진이가 이렇게 또 방송을 또 그만두게 되었어요. 그만두게 되었는데, 혁진이가 그동안은 이제 방송을 그만두겠다 하는 방송을 하고 마지막 방송을 하고 다시 돌아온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은 좀 다르게 느껴지는 게 뭐냐면은, 어, 사실 그동안 방송을 그만두겠다고 했을 때 이런 공지를 남기진 않았어요. 공지를 남기진 않았는데 이제는 진짜 공지까지 남기면서 진짜 마지막인가? 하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혁진이가 이제 뭐 아프리카 내에서 이미지가 많이 좋지도 않고 이런저런 구설수도 많이 일어났지만, 어, 이 글은 정말 잘 썼더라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혁진이 방송국 가셔서 공지 보시고, 정말 제가 같은 팀 후배여서 이제 제이의 인생을 살게 된다면은 돌아올 수도 있지만 제 인생을 살게 되면은, 어, 정말 몸 건강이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혁진아, 제이의 인생 응원한다. 화이팅! 정윤종 새로운 사랑 시작. 아, 진짜 가지가지 한다 윤종이. 와. 요약. 정윤종이 역캠 탐방 중 비제이 김예린 방에 있어. 혼술하기는 싫은 김예린. 오면 택시비 술 모두 드리겠다. 지켜보는 이영호. 뭐하냐 엑스엑스야 빨리 가라. 설득해서 보냄. 그리고 이후 둘은 달달한 관계를 이어나갔다. 한편 최호선도 타이어캠과 합방으로 달달한 각을 노려봤지만 부쩍 늘은 몸무게와 덩치로 결국 페일. 지켜보던 시청자들의 안쓰러운 눈초리를 뒤로하며 귀가했다. 자, 일단 윤종이가 드디어 보라판에 살짝 발, 발을 담그기 시작했어요. 보라판에 드디어 살짝은 발 담그면서 진짜 반응 좋았거든요. 윤종이가 근데 여기 이렇게 합방을 하게 된 계기가 뭐냐면은 방송을 두 시간 했는데 별풍선을 열세 개 받았대요. 그래서 정말 이건 아니다 싶어서 다른 것도 시보, 시도해보고자 이렇게 필드 위에 올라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 김예린님과 합방을 하게 되면서 술 먹방 하면서 이렇게 친분을 쌓고 이 소개팅 컨텐츠 김예린님이 데리고 온 사람과 정윤종이 데리고 온 사람을 데리고 와서 이제 소개팅을 시켜주는 방송인데, 자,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은 망했어요. 진짜 호성킹이 말을 너무 못했어요. 저도 이걸 봤거든요? 봤는데, 아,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닙니다. 그냥 말을 너무 안 했어요. 이거는 여성분이 말을 걸어도 대답도 안 하고, 먼저 대화 주제도 끌지 않고, 저 같으면 바로 진짜 술술 넘어가죠. 거의 픽업 아, 아티스트. 픽업 아티스트 마냥 하는데, 저는 안 나갑니다. 왜냐? 전 집에서 스타 할 거예요. 네, 스타 할 거고, 오늘 윤종이가 저한테 물어봤어요. 형, 이화 때 형 나오세요. 이랬거든요. 어, 안 해. 너 그냥 둘이 합방해. 이랬거든요. 저는 소개팅 방송 절대 안 합니다. 그리고 택신의 추천이 있었죠.
택신의 추천. 호성킹이 아니고 왁구가 되는 도재욱을 데리고 갔어야 됐다. 그 잘생긴 김택용이 인정한 왁구맨, 스타 왁구맨 도재욱이에요. 하, 근데 제가 나갔으면은 이런 불상사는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나가지 않습니다. 저는 스타가 끝날 때까지 스타만 할 거예요. 집구석에서. 그래서 일단 뭐 윤종의 성공적인 보라판 데뷔가 되었지만 앞으로 뭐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그래서 뭐 약간 좀 이런 얘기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프리카 방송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정말 낮은 것부터 정말 높은 곳까지 많은 사건 사고들이 있었는데, 자, 다음 주에도 정말 알찬 소식으로 들어올 테니까 어, 다음 주에도 많이 봐주세요.